자, 라이트쎈 삼각함수활용 리뷰 테스트 11번입니다. 그림과 같이 바다에 인접해 있는 두 해안도로가 이렇게 이렇게 60도 간격으로 떨어져 있다. 만나고 있다. 자, 두 해안도로 만나는 지점에서 x 루트 3만큼 배가 떠 있다 이 말입니다. 됐죠? 배가 떠 있다. 그 다음에 이 배에서 출발하여 두 해안도로를 각각 한 번씩 거쳐서 수영을 해서 온다 이 말이죠. 자, 이거 봅시다. 여기 배에서 여기 해안도로까지 갔다가 다시 반대쪽까지 헤엄쳐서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요 길이를 내가 기역, 니은, 디귿이라고 한다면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이 제일 짧으면 되는 거잖아요. 이때 잘 보세요. 여기가 60도인데 위에를 점각 밑에를 x각이라고 할게요. 위에를 점각 밑에를 x각, 위에를 점각 밑에를 x각, 요 배까지 가는 선에 있는 거예요. 이때 이 점각하고 똑같은 거를 반대쪽에다 그어요. 그 다음에 x각하고 똑같은 거를 반대쪽에다 그어요. 그러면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대칭에 의해서 요 기역 길이는 요 기역 길이하고 똑같고요. 여기 디귿 길이는 요 디귿 길이하고 똑같습니다. 그러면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이 제일 짧으려면 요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이 제일 짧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부터 여기 밑에 것까지 쫙 선을 그으면 되는 거예요. 됐죠? 자, 그러면 점각 더하기 x각이 160도였으니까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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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x는 그럼 몇 도가 되는 거예요? 120도가 되죠? 120도가 되고요. 그 다음 양쪽에는 x 루트 3, x 루트 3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 최단 거리가 180m였으니까 180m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시면 답이 나옵니다.